안녕하세요. 정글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할머니네 왔습니다. 여기 달팽이들이 있어서.
어디 할머니네요?
아, 저희 또 이사하신 오페간 할머니인데 있대요. 여기 달팽이가 엄청 많아요. 예전에 아기 달팽이, 정글박사 꼬마 달팽이 하듯이 여기 약점을 한번 놔봤어요. 여러분, 이 약점 있죠? 이 약점은 어른들이랑 같이 하셔요. 혼자 하면 진짜 위험해요. 그러니까 꼭 저도 어른들이랑 같이 한 거니까 미리 이렇게 약점을 설치해 놔둔다. 그런데 약점을 한 칸 안 뜨고 먹어요. 얘네들이 막 양상추를 놔둬서 관심 있게 막 약점을 한 칸 안 뜨고 그냥 걸어 먹어요. 신기하죠? 신기하니까 이게 무슨 같은 건지 아니면 다른 건지 모르겠네요. 여기 달팽이들이 다 눈 반짝하고 먹어서 입이 진짜 크거든요. 집에 그런데 얘네들이 <laughs> 미럼처럼 양상추도 먹고 오이도 먹고 이러는데 제가 피부가 안 좋아서요. 피부가 안 좋아서 오이 맡아 줄 건데. 아니 그런데 이게 뭐 때문에 이렇게 잘 건넌 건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이거 따갑다고 다 실패하는 경우가 있는데 달팽이는 뭐 때문에 이렇게 <laughs> 잘 건너는 걸까요? 달팽이가 이 약점을 한간 안 뜨고 먹네. 얘네들 약점 그냥 억지로 하는 그러면 되지 않죠. 그냥 이렇게 달팽이 약점 찔린다 이러면 장난친 거라고 하면 된다. 제가 장난을 치는 건 아니어도 아직 모르겠어요. 와, 달팽이들이 이렇게 뭐야? 넌 약점 찔리는 거야? 야, 널 칠듯해. 얘네들이 아주 잘 먹네요. 양상추 때문에. 배가 많이 고팠나? 얘네들, 아니 그거 알아요? 여기 집 안에 있는 애들은 막, 양상추 그냥 탈출하고 막 이러거든요. 제가 제 큰 대장을 한번 찾아볼게요. 대장 찾았다. 얘랑 얘. 신기하죠? 얘 등껍질도 크고, 얘도 전체가 크고 등껍질도 크고. 이래가지고 대장으로 찾은 것 같아요. 얘가 제일 큰 대장이네.
얘네들은 부화 같아요. 작은 애들. 제가 왕달팽이가 얘네들이 배가 달팽이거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이건 작업이에요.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만나요. 안녕! 잠깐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줘야 된다. 다시 다음에 봐요. 안녕! 양박사도 있어요. 양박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